백 번 점프하면 뒤지는 타워. 칠백구십만 명이 들어와서 오천육백 명 있겠다. 어! 개. 여기 점프 안 해도 되고요. 오케이, 점프 안 해도 되고, 이것도 점프 안 해도 되고, 이것도 점프 안 해도 되고, 이것도 다 안 해도 되고, 이것 아우아! 아, 이 개 이거. 아, 진짜 사람 존나 놀래키게 만드네. 제작자는 잘생겼다. 예, 예. 아, 아니 이걸 들어가자! 아! 어! 오케이. 아, 이거 이렇게 테크닉을 써야 돼요. 초파리 꺼져, 씨. 이렇게 해서 꺾어서 이렇게. 아, 대가리, 대가리, 제발, 제발. 어우! 오! 개 존나 빡세. 아, 잠깐만. 아, 체력 신 같은 거. 아, 이거 킬브릭 존나 많아 여기. 개 적폐야 그냥. 자, 얘는 얼음 블록인데, 자, 얘는 간단하게 이렇게 가속을 받아서 치야! 아, 아, 실수로 점프했어. 자, 이렇게 가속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진짜 킬브릭. 아, 뭐야, 사십 번 회복? 걔 존나 해자 게임이잖아. 뒤돌아보세요. 힘내세요. 좀 많이 킹받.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자, 여기 가속 받아서 잠깐만, 잠깐, 잠깐. 가속 받아서 싹! 이렇게! 으악! 어우, 개 무섭네, 씨. 자, 바깥 구간. 어우, 미치. 이거는 해야지. 아, 어우. 자, 이거는 딱 이거를 하라고 딱. 제작자도 이거 예상한 거 같은데? 이렇게 점프 극한으로 아끼는 새끼들 하나 있을까 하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이거를. 아, 또 있어 씨. 아, 개. 나도 힐템 줘! 저 새끼는 힐템이 있는데 나는 없다고. 아우, 야, 이거는 한 칸이었어. 이렇게 오, 오른쪽으로 틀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으아! 으아! 아, 진짜. 아, 이거 뭐, 아, 이거는 점프를 씨, 당연히 할 수밖에 없지. 아! 진짜 이거는 개적패다 진짜. 어떻게든 좀 최소한으로 좀 쓰려고. 어우, 진짜 존나 무서워 진짜. 아, 여기 존나 빨라 이 개 같은 거. 어, 그냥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야, 클리어했어. 아, 야, 어쨌든 어쨌든 이거 얻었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백삼십 번 끝. 버그다! 버그다! 나 멈춰도 안 뒤져! 버그, 버그, 미친 버그, 족버그. 오케이, 이백사십 프레임에서 안 되는 거고. 오케이, 육십 프레임. 어, 아, 이 개.